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해볼 거는 겐지, 겐지입니다. 에프 일 번을 눌러서 확인을 해봅시다. 난이도는 별 세 개네요. 이거 어려운 거네요. 어려운 거. 궁극기 용검, 막강한 근접 무기를 뽑습니다. 이. 튕겨내기. 전방에서 날아오는 투사체를 모두 튕겨냅니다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이 하면은 이렇게 금이 나오면서 다 튕겨내겠죠? 좌, 질풍참. 빠르게 튀어나가면 적들을 벱니다. 적을 처치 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됩니다. 이런 식으로 베개, 베고 있고요. 일 번 수리검 투사체 세 개를 연달아서 던지고, 또 다른 건 투사체 세 개를 부채꼴 모양으로 던집니다. 왼쪽으로 하면은 가운 한 곳으로 던지고, 오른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바꿔주고요.
삼, 공격이 시작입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자, 그리고 사이보그의 날렵함이라고 벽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. 원래 한 번 이렇게 점프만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벽을 넘어갈 수도 있고 벽을 점프를 두 번을 할 수도 있어요. 좋은 점이죠, 이게. 자, 이제 플레이 해봅시다. 처치하고요. 도와주는 사람이 있네. 도와주는 사람이.
빨리. 막으라고! 알았어!
아이고, 터져버렸네. 왜 내가 죽지? 근데 왜 죽은 거지? 왜 혼자 죽은 거지? 봐도 모르겠네.
아, 씨발.
자, 가봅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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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점프 두 번, 점프 두 번 할 수 있고요. 얘 뭐야?
벽, 겐지면 벽 쪽에다 대고 해봐.
좌, 잡아주고요. 시야 확장 됐나요? 시야 확보? 시야 확보 안 되나요? 야, 이걸 못 죽이네. 쟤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됐네요. 어쨌든 가-, 다시 가봅시다. 저기 사람들 보이고요. 올라오는 거? 아, 여기 아니네. 나이스 처치했고요.
나이스 처치했구요. <clears throat> 온다. 오죠? 오죠? 도망가고. 이거 먹어야 돼.
아, 이게 호의하는 사람이 아예 없으면 알아서 눌리는구나. 그치?
자, 이거 먹고.
이게,
애들 안 보이네요. 이것도 하나 먹어. 하나 먹어주고. 어, 눈부시죠? 눈부셔요.
너, 눈이 부신, 일어나지.
이게 왜 죽어? 뭐에 죽었죠? 뒤에서 맞았나?
한조 공 맞은 거 아니야?
아, 이거에 죽었구나.
뭔데, 뭔데, 나도 알려줘.
솔, 솔저 궁에 죽었구나. 일단 궁극기 완료됐으니까 가봅시다.
나, 나, 나 이 정도야.
오케이. 잡아주고요.
나 궁극기 탔어.
켰다고?
어.
다 죽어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네.
한 명, 한 명 치라니까 바로. 나 피 좀 채워야겠다. 이력 어딨지?
잡아주고요.
필요하면 말해. 아이,
잡아주고요.
치료 어디에서 써?
막아주고요. 일단 힐 먹고요.
아, 내 캐릭터가 아파해.
자, 일단
훨씬 낫네.
피해주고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도망가고.
뭐 필요해?
궁극기 사십삼 퍼센트죠? 이야, 이야, 살았어요, 살았어. 아이고, 오는 거에 죽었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
들어온다.
궁극기 오십삼 퍼센트 말해주고요. 알겠습니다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육십이 퍼센트.
막아주고, 잡아주고, 때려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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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. 자, 어딨어, 어딨어, 애들 어딨어. 아이고, 제압을 당했네, 제압을.
나 지금 헬기 위에서 저거 수비하고 있어.
이거를 제압당했어, 제압을. 궁극기 완료됐으니까 궁극기 됐다고 말해주고.
걸렸다.
궁극기 쓸 수 있나요?
아니?
오케이. 오! 잡아주고.
석양이
아이고. 아, 뒤에서 죽었구나, 뒤에서. 나 못 봤는데.
나 공원
나 죽었어. 이거를 죽었네. 자, 다시 해봅시다. 열심히 날라댕겨야 돼. 우리 건가? 우리 건가 보네. 자, 이쪽으로 돌아서 갑시다.
써준다.
돌아서. 돌아서. 오케이. 어딘가 알고요, 이제. 나 어디가? 아, 이거 너무 센데? 전기 충격기? 오징어 천국이 되는 줄 알았네. 이번 판은 너무 못하고 있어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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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십 킬이 대시야.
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.
난,
십, 십일 킬이 돼.
난 칠, 칠 데스 했죠, 벌써. 이거, 이 판은 뭔가 하기가 힘드네.
아,
피하고요.
Personne n'échappe à mon
아이고, 적기지에서 썼네, 적기지.
어떡하지?
자, 이 판은 망판이지, 망판. 와, 와, 대박.
왜? 아, 나 괜히 썼어, 씨발.
저분 대박.
방어구 집어.
와, 한 번에 다 나오네. 잘 되겠어.
방어구에 방어구.
좋아, 좋아.
아, 씨발. 아, 스턴 개빡쳐, 아, 씨. 아, 스턴, 씨. 개빡치네, 진짜. 아, 짜증나, 스턴, 씨.
나이스.
아, 진짜 존나 빡치네, 씨발. 개 족같은 스턴, 씨발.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, 개. 야, 나 방어구 하나 줘. 아, 씨. 아깝네.
아이고, 죽었다. 일곱 명 연속 처치하긴 했지만 죽어버렸네.
아, 씨. 스턴 개빡쳐, 진짜.
이게 어렵네요. 어렵긴 어렵네요.
나 궁 왔다.
오케이.
적외선 투시가 준비됐어.
난 안 된다고 말해주고. 화물 운송해야 되는데 화물 운송이 안 되네.
화물 막고 있잖아.
우리가 막는 거야? 아, 우리가 막는 거는 수비구나. 우리가 거의 이겼네.
지금까지 뭐, 뭐, 뭐 했냐?
아, 우, 우리 쪽으로 계속, 아니, 적, 적 쪽으로 계속 가길래.
아, 나이스.
나이스.
끝났다, 끝났다.
나이스. 승리, 깔끔하게 승리 가져갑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나이스, 나이스. 와, 저 삐에로 멋있네.
릴리슨. 어, 나 트레이서가 이거 한 거 처음 봐.
멋있다. 따라라라라라. 따라라라. 오,
뭐, 뭐 한 거야?
대박. 공, 공 쓴 거야.
리슨.
리슨이 이겼으니까 리슨 해줘야지. 탁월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